네, 오늘 우리가 지금 읽은 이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 요나의 비겁함과 어쩐지 이 치졸해 보이는 그런 면모를 솔직하게 마주하게 됩니다. 아, 물론 저 또한 이 주님의 부르심이 나에게 이토록 무겁게 다가왔었고 어, 때로는 그 길을 벗어나고 싶었던 이 제 모습을 되돌아보며 부끄러운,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계속 묵상하면서 제 안에 잔잔한 그런 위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위, 위대한 선지자 요나조차도 같은 마음을 품었다는 그 사실이 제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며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결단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어, 흔히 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어머니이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 실패도 무언가를 시도한 사람이 맛보는 것이고 실패를 통해서 나 자신을 더욱 깊이 알게 되며 이 부족한 부분을 발견하여 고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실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할 것은 요나가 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 했고 결국 실패했는가 하는 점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반대로 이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요나가 왜 실패를 했을까요? 첫 번째로는 어리석었기 때문입니다. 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시면은 그 이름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의 의미가 그 사람의 성격이나 운명 또는 사역의 특징을 매우 잘 나타내는 그러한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사무엘이라는 이름은 이 여호와께 구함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름처럼 사무엘은 평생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이 기드온이라는 이름은 베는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처럼 기드온은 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전쟁의 용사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이라는 이름은 사랑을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처럼 다윗은 평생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며 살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요나라는 이름은 어떠한 뜻을 갖고 있을까요? 이 바로 요나의 이름은 비둘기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비둘기는 원래 순결한 제물로 사용된 그러한 새였기 때문에 이 순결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시대에는 이 비둘기를 어리석은 이스라엘을 비유할 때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호세아 칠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요나서를 읽어보면은 요나는 하나님 앞에 순결한 제물처럼 사용된 인물이었지만 동시에 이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지 못한 매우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었는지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본문 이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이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하신 말씀하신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속에는 소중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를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의 죄를 다 알고 계시면서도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신다라는 사실과 하나님의 종들은 이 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 사랑을 선포하도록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이 그 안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요나는 어리석게, 어리석게도 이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좁은 생각으로 이 하나님의 뜻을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당하시고 잘못된 명령을 내리고 계신다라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그는 도저히 이 하나님의 명령을 수긍하거나 순종할 수 없다라고 본인 스스로 결론을 지었고 결국 하나님의 명령에서 도망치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인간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요나의 이런 생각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 니느웨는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나라의 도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혔고 결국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이 앗수르의 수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나의 입장에서는 그런 원수의 나라는 저주를 받아야 마땅하고 하나님께서도 그런 나라로부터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나에게는 그런 나라를 축복하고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너무나 잘못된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요나는 이런 인간적인 판단에 깊이 사로잡혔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했고 결국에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된 것입니다.
마치 원숭이가 손이 겨우 들어가는 병 안에 있는 먹이를 꺼내려고 하다가 사냥꾼들에게 잡히는 것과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원숭이는 그 먹이를 놓고 손을 빼고 도망치면 되는데 이 먹이에 미련을 두기 때문에 끝까지 그것을 놓지 못하게 되었고 결국 어리석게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요나의 어리석음도 이와 마찬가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자신의 좁은 생각으로 이 사건을 해석하고 고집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더 크고 원대한 뜻과 섭리, 역사하심을 바로, 바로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요나처럼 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멀리 보지 못한 채 이 눈앞의 일에만 매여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요나처럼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의 욕심 때문일 것입니다. 욕망이 우리의 시야를 좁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원하는, 먹, 원하는 그런 먹은 것을 달라고 떼쓰듯 우리가 이 욕망의 노예가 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는 편견입니다. 이 편견 또한 우리의 시야를 한없이 좁게 만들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스스로 만든 잣대에만 의존해서 그 사람은 그래서 안 돼. 나는 그것만은 못하겠는데 이건 분명히 나쁜 걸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앞뒤 맥락을 헤아리지 않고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생각만을 가지고 단정 짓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고정관념은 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분별하는데 커다란 장애물이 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마음을 지키라고 가르치며 열린 마음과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편견을 버릴 때야, 우리의 편견을 버릴 때에야 비로소 우리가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폭과 깊이를 깨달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감정에 있습니다. 이 감정은 때로 우리를 풍요롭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진리의 눈을 흐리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쁠 때에는 분별력을 잃고 어, 느낌, 느낌이 좋으니까 그것을 한번 믿어보자 하고 섣불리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슬플 때는 왠지 불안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안 될 것 같다라고 이런 부정적인 시각에 갇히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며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쁨과 슬픔의 파도 속에서도 이 기도로 마음을 고정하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에 비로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 하나님의 뜻을 뚜렷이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는 왜 실패했습니까? 그는 도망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 장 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우리가 본문을 살펴보면은 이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는 표현을 두 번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하신 그런 니느웨가 아니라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향하는 배에 올라서 이 욥바항으로 도망하려 했습니다. 이 선택이 바로 요나의 첫 번째 잘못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더 큰 착각이 숨어 있었습니다. 요나는 성전을 떠나면, 이 이스라엘 땅을 떠나면, 심지어 니느웨에서 멀어지면 하나님을 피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항상 함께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요나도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잘못된 안도감을 쫓아서 이 도망길에 올랐던 것입니다. 결국 그는 다시스로 가는 배 안에서, 그리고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야 비로소 이 오해가 얼마나 깊었는지를 깨닫고 뼈저리게 회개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로 인해 상처 입은 우리 마음엔 가끔 하나님 앞에서 숨고 싶은 그러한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보면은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는 이 부끄러움과 두려움에 얼굴을 들지 못하고 나무 아래 몸을 숨긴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숨는다고 하여도 하나님은 멀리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이렇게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시며 그들을 꺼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끄러움 위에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숨기보다 그 하나님 앞에 당당히 돌아와 눈 맞추는 것이 참된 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요나의 이야기를 보시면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서 다시스로 향하는 배에 올랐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의 얼굴을 멀리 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도망치는 바다 위로 하나님은 요나를 찾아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도 때로는 어려운 책임과 상황 앞에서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삼십육 개 줄행랑이 상책이라는 말처럼 잠시 물러나 숨었다가 다시 상황을 살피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 우리와 늘 함께 계시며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한순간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멀리 숨고 싶어도 그분의 시선과 손길은 언제나 늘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숨고 싶은 순간일수록 우리는 오히려 담대히 그의 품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깨달았듯이 진정한 안식은 피하는 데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그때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죄악과 무능함 앞에서 얼굴을 들지 못할 만큼 괴로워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고 하나님을 피하고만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도리어 성전으로 나가서 간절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실수하고 방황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상황이 버겁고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이 부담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숨기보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나아갈 때 진정한 우리의 회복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끄러움 위에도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우리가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도움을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무릎 꿇음 위에 부어지는 그 하나님의 자비와 평강을 그때서야 비로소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요나가 실패했을까요? 세 번째 이유는 내려갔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 절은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욥바로 내려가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내려간다라는 말에는 몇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지정학적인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욥바는 예루살렘보다 해발고도가 낮은 그런 지중해 연안의 항구였습니다. 산간 고원에 자리한 예루살렘에서 이 바닷가로 향하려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길을 선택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요나가 욥바로 내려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 관습적인 의미입니다. 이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수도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올라간다와 내려간다를 구분을 했습니다. 이 예루살렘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성전이 있는 거룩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지방의 소도시들은 변방이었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서든지 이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올라간다라고 말을 사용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다른 곳으로 향하면 내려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울을 향해 가는 것을 서울로 상경한다 또는 서울로 올라간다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깊은 신학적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의 내려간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짐을 상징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배에 오른 그 순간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전과 부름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리적 이동이 아니라 순종 대신에 회피를 선택함으로써 시작된 영적 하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나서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 내려간다라는 표현이 섬세하게 반복되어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삼 절에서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 욥바로 내려가고 같은 구절에서는 배를 타기 위해 다시금 내려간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배에 올랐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지만 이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처음 사용된 내려간다의 뜻을 가진 이 야라크라는 동사를 그대로 되풀이해서 이 요나의 물리적 이동뿐 아니라 영적 하강까지도 은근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는 요나가 배의 밑층으로 내려가고 또한 이 장 육 절에서는 산의 뿌리까지 내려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린 그 순간부터 그는 욥바 항구로, 또한 배 안으로, 그리고 배 밑으로, 큰 물고기 뱃속으로, 마침내 산의 뿌리까지 끊임없이 하강의 길을 걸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연이은 내려감은 단순한 장소 이동을 넘어서 이 회피하려는 마음이 깊어질수록 이 영적으로도 점점 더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섬세하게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내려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 올라가는 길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 높아지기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풍성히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 영적 여정이 날마다 성숙과 성장의 길을 걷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가 맡은 모든 일터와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주 안에서 멈추지 않고 비상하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선지자 요나의 여정을 통해서 이 자신의 실패와 회복을 마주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을 앞에 두고도 이 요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해 내려갔습니다. 이 모습이 우리 안에도 그대로 비치지 않습니까? 우리는 때로 내게 익숙한 말씀만 붙들고 불편한 진리는 외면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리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습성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요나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니느웨가 회개의 물결로 가득 차도록 이끄셨습니다. 악에 물들었던 그 도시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새롭게 빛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각자의 삶에도 놀라운 변화가 임할 수 있음을 우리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숨지 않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경외함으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그분의 뜻에 기꺼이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 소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 발견한 어리석음과 도망침, 그리고 내려감의 실패는 우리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실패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구약에서 요나를 향해 끊임없이 찾아오셨던 하나님의 사랑은 이제 신약에서 더욱 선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요나와 달리 하나님께로부터 도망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스스로 자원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것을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고난과 수치를 감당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 예수님의 순종과 희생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실패할 때조차 우리를 찾아오시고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표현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얼굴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요나가 도망쳐 내려, 내려갔던 그 깊은 절망의 자리, 죄와 사망의 어두운 자리까지 예수님께서는 친히 내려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한 요나와 달리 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며 우리를 위한 속죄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삶의 모든 실패와 연약함을 초월하는 그 놀라운 구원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할 때도, 심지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도망갈 때조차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오히려 끝까지 우리를 추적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품으시며 마침내 우리를 회복의 자리로 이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나처럼 실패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때론 어리석게 판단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는 요나보다 더 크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요나와 같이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도망치는 발걸음을 멈추고 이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린 그 피가 우리를 모든 죄와 실패로부터 깨끗하게 씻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과 승리의 확증이 되었습니다. 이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는 더 이상 내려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올라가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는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키며 우리를 성장하게 합니다. 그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신뢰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예수님처럼 믿음의 길을 걷기를 결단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요나처럼 우리가 만나는 세상도 분명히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그리고 우리의 일터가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이 놀라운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